야! 와우!
예?
뭔데?
그럼 뭐예요? 뭐예요?
아! 하나, 둘, 셋! 이치, 이치, 야, 야! 이 친구와! 저랑 친구하실 분! 친구하실 분 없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93kg 일주어터입니다. 소리 질러! <laughs> 오늘 저랑 친구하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도 이 친구하러 가봅시다. 아니 근데 오늘 컨셉이 도대체 뭐길래 <laughs> 만찬을 또 차려주셨대. 잠시만요 여러분. 제작진들이 그냥 줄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걸 왜 먹이냐? 늘 긴장하며 먹어야 돼.
맛있게 드셨죠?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laughs>
오늘의 iH 콘텐츠의 진짜 컨셉, 이름하여 세계 최초 방탈출 다이어트입니다.
방탈출 다이어트.
랜덤으로 뽑은 무게를 iH 퀴즈를 통해서 모두 감량해야 하는데요. 제한 시간 안에 모두 감량하지 못하면 여러분은 퇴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먹여놨구나. 하여튼. 아 근데 또 여기 IH에 다 알고 있는 홍보단 친구들 아니겠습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그럼요.
이 친구야! 끼 보는 거 멈춰. 집중해.
나 뭔가 찌릿했어 여기서.
여기서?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이치, 이치, 야, 야! 가보자!
iH 로고는 이것인데요. 그렇다면 IH는 어느 단어의 약자일까요?
인천 하우징 뭐 이런 거 아니야? 인천 Housing Department.
저 도전.
잠깐, 아니, 상의를 해야지.
자,
이 친구야 뭐 하는 거야?
Housing.
자, 힌트 쓰자.
만보기 총 500개 채우기.
뭐야? 뭐야? 야.
왜?
엥?
이거 기계가. 인천 Housing and City Development Corporation.
다시 한 번만.
인천 Housing and City Development Corporation.
iH 남자 핸드볼 선수단이 지난 10월 울산광역시에서 열린 제103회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몇 년 만에 딴 금메달일까요?
몇 년 만일까? 근데 막 1년만 아니야? 알고 보니 엄청 잘하는 거지.
이거는 뭐 스무스한데?
쉬운데? 뭔데? 하나, 둘, 셋. 아, 야, 미쳤냐?
에이, 이거
시작. 8, 6,
48. 48.
8, 25, 18, 8, 9, 71, 9, 7, 63, 7, 4, 28, 7, 6, 42.
투표하자. 자, 9 손 들어. 아, 뭐야?
아, 만장일치네. 아, 9네.
야, 우리 친구야, 역시. 하나, 둘, 셋, 9.
아, <laughs> 몇 년이에요?
아.
아, 11년.
아, 야, 아쉽다. 한번 쳐. 네, 금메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iH 아파트 브랜드는 웰카운티이고 논현동, 송도동, 만석동, 청라동 등 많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때 송도 웰카운티 아파트는 몇 단지까지 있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이심 전심.
제시어는 배구. 하나, 둘, 셋!
야,
수영. 하나, 둘, 셋!
야! 핵반주는 진짜 아니네. 봐봐, 너네들이 도움이 안 된다니까? <laughs> 그럼 5단지겠지.
그래, 5단지 같아, 나도.
하나, 둘, 셋.
5단지.
5단지.
아.
IH는 준법 모니터링뿐 아니라 조직 문화까지 아우르는 균형 잡힌 자율예방 시스템으로 부패를 사전에 예방하자는 취지를 담아 iH 이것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iH 이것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미안하다.
한 번만 뛰어봐도 돼요?
어? 그래, 넌 이렇게 잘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루라기.
호루라기? 휘슬?
어우, 휘슬인가 보다. 오, 대박. 하나, 둘, 셋. 휘슬.
휘슬!
와! 오!
오, 아웃.
맞나? 예!
IH는 2022년 6월 장애인 선수를 채용해 취업 기회를 제공하고 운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경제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IH가 지원하는 장애인 선수들의 종목으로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오, 이런 사업도 하시는구나.
이거 배구를 한번 본 것 같은데 우수한 성적을 한번 받으셨다고.
알고 있었어. 진짜? 얘들아, 마지막 문제는 힌트 안 써. 너무 멋있다. 하나, 둘, 셋, 4번!
2번입니다.
골볼이 뭐야? <laughs> 골볼이 뭐야?
야, 너네 일로 와봐, 진짜.
십정동의 노후화된 기존 원도심을 재정비해서 새롭고 쾌적한 주거환경을 제공한 iH 더샵 땡땡 센트럴시티 덕분에 주민의 복리 증진과 주거생활 질이 매우 높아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땡땡은 무엇일까요?
야, 얘들아.
이건 대표적인
예!
근데
iH
사업이니까.
솔직히 지금까지 너네들이 홍보단의 진면목을 보여준 적이 한 번도 없었어.
홍보단! 홍보단!
이제는 진짜 홍보단의 진면목을 보여줄 때가 됐다. 하나, 둘, 셋.
둘, 셋, 부평!
예!
일주어터님의 본명은 김주연인데요. 그렇다면 IH에는 주연이라는 이름을 가진 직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거수하자. 자, 있다. 자.
오케이, 없다.
없다로 갈까요?
하나, 둘, 셋. 없다!
없습니다.
아!
일주어터님과 iH 홍보학생분들의 방탈출 다이어트는 성공입니다.
예! 아, 탈출! 아! 앞으로의 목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H 홍보단 활동을 하면서 인천이 되게 좋은 도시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느끼고 있거든요. 이제 iH 분들을 좀 더 알리고 싶다는 생각으로 좀 더 홍보단 활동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촬영 소감을 오자 토크로.
도시는 인천.
오!
<laughs>
이친 4명 짱.
<laughs> 구독 <laughs> 제발. 저 일주어터가 다음 주에는 인천 부평동 구월동으로 이친을 구하러 갑니다. 지금은 죽어있지만 살아있는 이친 만나러 갈게요. 이 친구왕!